트로트 가수 고정우가 울산광역시 동구 남목에 지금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이 남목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보려고 고정우가 나왔는데요. 오늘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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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시기 힘들었던 게스트분 한 분을 모셨는데 박수!
여러분 안녕하세요. 울산의 엔돌핀, 울산의 비타민, 울산의 리포터 조장길입니다.
아이고! 아이고!
기억나니? 기억나? 기억나? 저를 또 게스트로 불러주셨잖아요.
네.
그래서 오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 프로그램을 없애버릴 거야.
제기차기를 준비했는데 내기를 해가지고 진 사람이 파스하는 거.
아 근데 내가 요즘 고정우보다 못 버는데 고정우가 사는 게 당연한 이치 아닌가?
그래도 형님이 저보다 형님이기 때문에 또 형님이 또 아우한테 사는 게 또 이치 아니겠습니까?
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은 제기차기 해가지고 그냥 공정하게 떠나가지고.
아. 어, 공정하게. 어, 나이 떠나고 수입 떠나가지고 공정하게. 어.
그럼 제가 먼저 몇 개를 차는지 한번. 하나, 둘, 셋!
아니 이렇게 되면 그냥 뭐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.
일곱 개. 자, 울산의 아들 고정우가 제기를 찹니다.
갑니다. 도와지 갑니다.